여러분 행복하세요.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힘들었던 시절 인사를 어떻게 했을까요? 오래전에 인사드리죠. 진지 잡수셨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라고 인사했었죠. 먹고 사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던 시절이었죠. 조금 살게 되고 여유롭게 살면서 많은 사람들은 인생이 순탄하기를 바랍니다. 난 크리스천이든 아니면 크리스천이든 관계없이 자신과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교육하고 주입하지요. 요즘에는 개천에 용이 난다라고 하는 말은 옛말인 것 같아요. 그럼 고진감래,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라고 하는 한자 성어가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된 것일까요? 이런 현실 속에서 세상과 정반대로 가는 것, 거꾸로 사는 삶을 가르치는 학교가 있다고 합니다. 전교생 114명 정도로 작은 학교로서 전국에서 아주 우수한 인재들이 모이는 곳인데요. 한국의 다름 아닌 지리산 자락에 위치한 경남 거창고라고 해요. 지휘자 정명훈 씨 자녀들 2명이 다녔다고 해서 유명하게 됐지요. 그곳을 유명하게 만든 것은 우수한 어떤 진학률, 정명훈 씨의 두 아들이 아닙니다. 그곳이 유명하게 된 것은 바로 전영창 교장 선생님 덕분이에요. 그는 미국 유학 후에 대학 부총장의 자리를 마다하고 빚더미의 학교에 와서 기독교 정신으로 그 학교를 대한민국에 내놓으라고 하는 명문으로 만들었어요. 그곳에 유명한 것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교실 어떤 복도에 적혀 있다고 하는 직업 선택 10계명이에요. 아마도 들어보셨으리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두 번째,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택하라. 승진의 기회가 거의 없는 곳을 택하라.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앞을 다투어 모여드는 곳을 절대 가지 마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장래성이 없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가라. 사회적 존경을 바라볼 수 없는 곳으로 가라. 한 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부모나 아내가 결사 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열 번째는요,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라. 이것이 그 학교의 직업 선택 10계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남의 학교 계명을 이렇게 길게 읽은 것은 기독교 정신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싶어서예요. 현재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가진 교육관, 직업관과 어떻게 다른지 관찰하셨으리라고 생각해요. 지금 한국에 일어나고 하는 교사들의 어떤 것들, 그 다음에 아이들의 모습들, 학부모들의 모습들을 보면요. 10개의 계명과 다르게 생각한다면 아마도 우리는 기독교적이지 않는 생각으로 지금 무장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아요. 만약 전혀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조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한국의 기업 순위는 몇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지요. 부의 대물림이지요. 미국은 비슷할까요? 비슷합니다만 미국은 많이 달라요. 미국은 개천에 용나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2000년 이후의 기업들을 보면 맨손으로 시작해서 순위에 오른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또한 미국의 신흥 재벌들의 커다란 특징은 그들의 신앙인이든 신앙인이 아니든 간에 그들의 많은 재산의 부분을 사회에 기부합니다. 어찌 보면 지리산 기슭에 자리한 전교생 얼마 되지 않는 작은 고등학교의 어떤 직업 선택 10계명과 많이 닮아 있어요. 기독교적인 올바른 생각들이 자리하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크리스천, 진정한 크리스천이었던 교장 선생님의 영향력이 대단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이사야서 40장에서 55장은 일명 제이사야라고 해요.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는 성서이기도 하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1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너는 들어라. Whom I have chosen, my servant Israel, now listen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시면서 이제 너는 들어라, now listen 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여 성도로, 크리스천으로 구별된 여러분, 이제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제는 어떤 상황일까요? 이제 들으라고 하는 그 이제는 어떤 상황일까요? 이사야서 43장 26절에 보면 이런 상황입니다. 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않았다. 이스라엘아, 너는 오히려 나에게 싫증을 느낀다. 너는 나에게 양의 번제물을 가져오지 않았고 제물을 바쳐서 나를 높이지도 않았다.
내가 예물 때문에 너를 수고롭게 하지도 않았다. 유향 때문에 너를 괴롭게 하지도 않았다. 너는 나에게 바칠 향도 사지 않았으며 제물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도 않았다. 도리어 너는 너의 죄로 나를 수고롭게 하였으며 너의 악함으로 나를 괴롭혔다. 25절 다 목소리 읽을까요? 그러나 나는 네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용서한 것은 너 때문이 아니다. 나의 거룩한 이름을 속되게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한 것일 뿐이다. 내가 더 이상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나에게 상기시키고 싶은 일이 있느냐? 함께 판가름을 하여 보자. 네가 옳다는 것을 나에게 증명하여 보아라. 너의 초초상부터 나에게 죄를 지었고 너의 지도자들도 나를 반역하였다. 그래서 내가 성소의 지도자들을 속되게 하였으며 야곱이 진멸을 받게 버려두었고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버려두었다. 아멘. 어떤 상황인지 가늠이 되시지요? 이스라엘이 죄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70년을 보내게 됩니다. 이제라는 이 시기는 이스라엘이 포로 상황에서 고통받는 그 생활을 하고 있는 고생하는 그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힘든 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처럼 포로의 삶처럼 보내고 있으십니까? 기도해도 들어주지 않는다고, 풀리는 것이 없다고, 왜 나만 이렇게 불행하냐고, 왜 나만 이렇게 힘드냐고 한숨이 절로 나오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종 야곱아, 나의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너는 들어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우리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지으신 분, 네가 태어날 때부터 내가 너를 도와주마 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나의 종 야곱아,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This is what the Lord says, He who made you, who formed you in the womb, and who will help you. Do not be afraid. Jacob, my servant, Jeshurun, whom I have chosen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지으신 분, 여러분이 태어날 때부터 내가 너를 도와주마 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으로 응답하셨으면 좋겠어요.
올바른 정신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 question을 가질 수 있습니다. 믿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포로 생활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제나 될까 오늘이나 될까 기다린 세월이 벌써 70년이 가까이 되었는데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또 신앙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위해서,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 사업의 번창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응답이 쉽지 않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70년을 기다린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은 내가 너를 도와주마라고 하셨는데 왜 이리 시간은 더딘 것일까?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하나 더 붙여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가 만만치 않아요. 이 질문이 저의 main question, main idea예요. 왜 그리 더디 주실까? 그럼 내가 너를 도와주마, 너는 나의 택한 백성이라는 그 말조차도 정말 허황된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그런 말이라도 안 하셨으면 좋겠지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여수룬아예요. 나의 여수룬아라고 표현하죠. 그게 제수론이라는 것인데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어떤 상징적인 성격, 성품을 이야기할 때 제수론이라고 이야기해요. 흥미롭게도 이 제수론의 뜻은 히브리어로 제샤름이라고 하는 건데요. 단어의 뜻은 무엇이냐면 upright예요. upright. upright라는 것은 똑바른, 수직의 그런 뜻 외에 사람의 마음의 어떤 정직, 어떤 고결함, 올바른 그런 행위가 정당함을 뜻해요. 한마디로 의롭고 고결하다는 것이죠. 나의 servant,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그 여수룬은 의롭고 고결롭고 upright, 올바르고 행위가 정당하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여수룬아라고 부르시면서 이 자리에 콜링하셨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의롭게 되고 고결하게 되기를 원하세요. 분명 힘든 시기를 겪고 있어서 쉽지는 않겠지만 이스라엘이 의롭고 고결하기 위해서 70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고 70년 동안 그런 작업을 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힘든 기간, 즉 의롭고 또 정결하고 고결하게 만드는 과정의 막바지에 하나님께서 희망의 메시지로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신 것처럼 저희를 부르고 계세요. 나의 종 누구누구야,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의 어려운 상황들이 분명히 정결케 되는 도구와 과정이 될 겁니다. 이스라엘의 70년처럼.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 음성이 여러분을 지배하기를 소망합니다. 분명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이유가 있었을 터예요. 이것이 의롭고 고결하게 되는 과정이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과정을 욥은 이미 깨닫고 있었나 봅니다. 욥기 23장 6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But he knows the way that I take. When he has tested me, I will come forth as gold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욥기 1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는 욥만큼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스팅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70년 동안 했던 것처럼 우리의 어려움 순간이 어찌 보면 정말 고결하게 설 수 있는 그런 회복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정금같이 되어지는 놀라운 이제 지금 이 시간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려워 말라. 나의 택한 누구누구야. 내가 택한 여수룬아. 고통과 눈물이 바뀌어 정금같이 회복되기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3절 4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주고 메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듯이 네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네 후손에게 나의 복을 내리겠다. 그들은 마치 시냇물가의 버들처럼 풀처럼 무성하게 자랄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수룬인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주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듯 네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네 후손에게 나의 복을 내리겠다. 너희 자손들은 마치 시냇물가의 버들처럼 풀처럼 무성하게 자랄 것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하기는 여수룬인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속한 가족, 여러분이 속한 일터, 어떤 공동체, 교회가 생기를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여수룬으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냇가의 버들처럼, 풀처럼, 시냇가에 마르지 않는 것처럼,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여수룬이 되어야 합니다.
여수룬은 어둡고 힘든 시기를 참으며 그리고 희망의 정금으로 기다리는 신앙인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보면 무엇이죠? 마른 땅에 시내가 되는 거예요. 메마른 땅에 물을 주는 것 같은 것이에요. 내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내 후손에게 나의 복을 내리는데 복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시냇물의 가에 버들처럼 그리고 풀처럼 무성하게 자라는 것, 그 사람이 여수룬입니다. 또한 자세히 묵상하다 보면 3절 4절 말씀에 숨은 뜻이 있어요. 지금 너희가 누릴 것이라는 의미보다 성서에서는 내 자손에게, 내 후손에게라는 말이 많아요. 그들이 버들처럼 풀처럼 아주 무성하게 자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곧 여러분이 이 힘든 시기에 여러분의 자손과 다음 세대의 축복의 통로가 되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겠지요. 여러분이 누리는 풍요와 삶은 어느 누군가의 기도와 헌신에 의해서 지금 이루어졌다는 것, 세워졌다는 것을 깨달으라는 의미겠지요. 하나님의 택한 여수룬 여러분, 여러분의 자손과 기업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내가 택한 여수룬아, 내 자손과 그리고 내 후손들이 시냇가에 심은 버들처럼, 메마른 땅에 흘러가는 시냇물처럼 그런 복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너는 들으라 라고 하시면서 너의 가족과 다음 세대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지, 여수룬으로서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잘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다 함께 우리 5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는 나는 주님의 것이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야곱의 이름을 써서 그의 자손임을 자칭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팔에다가 나는 주님의 것이라고 쓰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불리는 것을 영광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아멘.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정당하기 위해서 남에게 허물을 뒤집어 씌웁니다. 자신이 떠나는 것의 합리성을 위해서 비난만 하지요. 대안이 없는 몸이 건조하게 울리는 꽹과리 같은 비판만 늘어놓습니다. 이사야 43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버려두었다라고 하십니다. 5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죠? 돌팔매질하며 떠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힘들고 고통 시간을 잘 인내하면 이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들이 나는 주님의 것이다. 나는 야곱의 자손이다. 나는 주님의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자랑스럽게 돌아올 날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는 것이에요.
고진감래라는 것이지요. 쓴 것이 있다고 하면 나중에 단 것이 나타난 것처럼 맹비난하고 손가락질하며 떠나며 조랑했던 많은 사람들이 되돌아올지는 잘 모르겠으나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날에는 분명히 그루터기와 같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나는 주님의 것이다, 나는 택한 여수룬이다 라는 그런 자랑스러운 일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 모습을 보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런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요? 우리는 내가 택한 야곱이고 내가 택한 여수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고진감래는 오래된 올드 스타일의 고사성어가 아닙니다. 성서에서는 우리의 현실에서도 일어나고 앞으로도 일어날 일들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이런 회복이 과연 올까요? 분명히 옵니다. 그리고 꼭 와야 합니다. 저는 한국교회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들, 미국교회가 힘들어하는 것들, 저는 알곡과 가라지를 걸러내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70년이 지난 다음에 올바로 서는 그 여수룬처럼 올바른 정의로운 사람들이 일어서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회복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분명히 우리에게도 보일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인생의 어떤 신앙의 여정이 헛수고가 아니라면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당연히 오게 하실 거예요. 아멘. 여러분을 택하여 여수룬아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워 그리고 여러분의 속한 삶의 자리에서 풍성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후손에게 이어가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저를 통해서 다음 세대의 미래가 밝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잘 이겨내기를 축복합니다. 의롭고 고결함, 잘 견뎌내는 여수룬이 되십시오. 여수룬은 복의 이름입니다. 비방거리가 될 때 잘 견뎌내십시오. 손가락질할 때 잘 견뎌내십시오. 시냇가의 물풀처럼, 시냇가의 버들처럼, 메마른 땅에 시냇물이 나는 것처럼 풍성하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흘러가겠다고 하시는 그 약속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가족에게, 다음 세대에게 흘러가게, 성취되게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수룬 여러분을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